함께하고픈 그런 예수로 교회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음, <clears throat> 그 솔개 한 마리가 떴어요. 솔개가 쫙 높이 떴습니다. 어미 닭이 병아리들한테 야, 빨리 엄마 품으로 와라. 그러니까 이 병아리들이 엄마 품으로 쫙 모여들어요. 그 엄마가 딱 품에 안고 쫙 주저앉아서 솔개를 쫙 보고 있습니다. 그 품에 안긴 병아리들은 안전할까요? 안전하지 않을까요?
안전.
물어보나 마나죠. 유치원생도 다 아는 너무나도 안전한 그런 병아리가 돼요. 그런데 말 안 듣고 오라고 하는데 지잘났다고 혼자 돌아다니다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참.
솔개의 그 날카로운 눈에 탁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잡혀가게 되고 생명을 잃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안에 붙어 있으면,
아멘.
성령님 안에 붙어 있으면 안전한 거예요. 응? 왜? 예수님이 대신 싸워주거든요. 성령님이 대신 싸워주거든요.
아멘.
그런데 자꾸 잘난 척하고 내가 나가서 싸우려고 하니까 사단한테 두드려 맞고 쫓겨나고 어? 비실비실거리고 힘이 드는 겁니다. 누가 싸우도록 하신다고요? 성령님이. 그냥 우리가 예수님 부르면, 성령님 부르면 그분이 알아서 오케이 내가 가마 싸워주시거든요. 아주 쉬운 원리인데 자꾸 내가 나가서 뭐를 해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하려면 죽는 겁니다. 내가 하려면, 내가 나가면 솔개한테 잡혀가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누가 강한 크리스찬이냐? 예수 안에 붙어있는 사람.
아멘.
누가 열매 맺는 크리스찬이냐? 예수 안에 붙어있는 성도가 여러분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지난번에 어, 목장은 사람을 세우는 밭이라고 했습니다. 포도나무를 얘기했습니다. 포도나무는, 포도나무는 포도 열매를 맺어야 포도나무인 거예요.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면 별 볼 일 없어요. 여러분, 포도나무는 땔감으로 써도 별 볼 일 없는 땔감이에요. 예? 무슨 참나무나 뭐 이런, 응? 아니면 소나무나 이런 나무들이, 응? 그 땔감으로 써도 화력도 나오고 그러지, 포도나무는 후루룩 하고 말아버려요. 별 볼 일 없는 나무예요. 포도나무는 열매를 맺을 때 포도나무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어떤 포도, 어떤 나무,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되느냐? 포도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겁니다. 성도는 성도의 열매를 맺어야 돼요. 어떤 성도의 열매를 맺느냐? 예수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아, 우리가 존재하는 목적과 이유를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목장이 이제 모이게 되고 형성이 되고 성장하게 되고 성숙이 되면 파송하고 번성하게 된다. 그런데 이 목장의 영적 성숙을 방해하는 그런 요소들이 꼭 있단 말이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성장하고 교회가 나지려고 그러면 항상 은혜가 충만한 곳에 뭐도 충만하다? 사탄이도 충만하다. 꼭 기억을 해야 돼요. 네? 은혜가 충만한 곳에 사탄도 충만해요. 내가 은혜가 충만하면 사단도 충만하게 역사를 해요. 내버려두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부흥회를 하고 뭐 과거에 왜 기도원에 갔다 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막 믿음이 좋아지고 막 커지고 뜨거워지고 막 감사하고 감개하고 막 내려와요. 그래가지고 막 뭐 세상을 바꿀 것처럼, 이 믿음으로 뭔가 교회를 바꿀 것처럼 우리 가정을 바꿀 것처럼 하고 왔는데 어떻게 돼요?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이 얼마 안 가서 사단한테 두드려 맞고 쓰러지고 응? 낭망하고 낙심하게 되는 결과를 많이 초래하죠. 목회자인 저도 마찬가지. 응? 그래서 성경에 그런 말씀 있잖아요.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넘어질까
성령이 충만한 자는 사단의 역사도 충만하기 때문에 넘어지는 게 쉽게 다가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뜨거운 곳은 사단도 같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뜨거운 곳엔 마귀도 함께 활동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교회가 세워지고 또 교회가 부흥하고 성숙하고 하는 이런 과정이 어떤 그런 해산의 고통 아니면 어떤 훈련의 고통 아니면 시험당하는 그런 고통이 없지 않다는 거예요. 늘 그런 게 동반한다는 거예요. 그거를 초월했을 때 그때 여러분 제대로 된 그런 성숙의 단계가 나오는 거예요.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이 걸으려면 자꾸 넘어짐이 있어야지 넘어, 여러분 걷게 되는 것이고 뛰게 되는 거예요. 아이가 한번 넘어졌는데 겁이 나가지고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러면 이 아이는 평생 못 걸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고, 어? 때로는, 때로는 까지고 때로는 부러지기도 하고, 어? 뭐 이런 일들이 있고 난 다음에 이 아이가 걸을 수 있는 것이고 이 아이가 뛰게 되는 겁니다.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이 처음부터 말을 잘하면 그 아이는 비정상입니다. 예? 아이가 처음부터 뛰어다닌다? 천재가 아니라 걔는 이상한 애인 거예요. 그런 아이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넘어졌다 일어났다 하면서 걸어다니고 뛰는 것이고, 처음에는 무슨 말을 하는지 못 알아들어요. 누구만 알아들어요?
엄마가
엄마만 알아들어요. 아빠도 못 알아들어요. 예? 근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 그 다음에 누가 알아들어요?
아빠.
아빠가 알아듣고 가족들이 알아듣고 주변의 사람들이 알아듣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런 과정이 있어야 이 아이가 말을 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늘 그런 과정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영적 성숙이 일어나는데 방해되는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뭐냐면 교제는 있는데 영적 깊이가 없어요. 영적 깊이가 없는 그런 모임은 나중에 자꾸 문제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바라, 보게 됩니다. 그러면 영적 깊이가 있어지려면 단계가 있습니다. 처음에 여러분 생각을 바꾸면 말이 달라지고, 말이 바뀌면 행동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처음에 생각을 바꿔요. 생각을 자꾸 우리가 더 좋은 믿음의 어떤 생각들 뭐 이런 것들로 생각을 자꾸 바꿔야 돼요. 자꾸 실패하는 거, 안 되는 거, 못 되는 거 막 이런 것만 생각하면 말도 그렇게 돼요. 그러면 행동도 그렇게 됩니다. 근데 믿음이 성장하는 거, 우리 주님이 함께하는 거, 막 은혜가 충만하는 거 이런 걸 자꾸 생각을 하고 말을 바꾸면 행동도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요, 어, 영적인 성숙이 일어나기 위해서 처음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생각을, 가치관을 바꾸시고 그 다음에 말을 바꾸십시오. 사실은 어, 말을 바꿔도 생각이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좋은 말, 잘 되는 말, 행복한 말, 하나님이 동행하는 말, 자꾸 언어를 바꾸셔야 돼요. 언어를. 자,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고백해 볼까요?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뭐 잘 되는데 인상을 그렇게 쓰실까요? <laughs> 좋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언어를 바꾸고 그러면 또 행동도 바뀌어지게 돼요. 그러면 자꾸 좋은 사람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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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들이는 거예요.
네.
응? 모임도 그렇습니다. 어떤 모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개모임을 하든 뭘 하든 간에 투덜이들이 자꾸 모여서 투덜투덜거리잖아요. 그러면 일 년이 안 가서 모든 멤버들이 다 투덜이로 바뀝니다. 아, 희한하게 그렇게 돼요. 그런데 다 모여서 야, 우리 모인 게 너무 좋다, 행복하다, 우리는 만나기만 하면 너무 신나, 좋아, 나는 이 모임 너무너무 좋아. 그러면 일 년 지나면 행복한 모임으로 바뀌어져요.
아멘.
그렇잖아요. 더군다나 영적인 거 아닙니까?
아멘.
우리 주님이 역사하는 일 아닙니까? 우리 주님이 다 듣고 계신 일 아닙니까?
아멘.
그러니까 자꾸 좋은 얘기로 바꿔야 돼요.
아멘.
지난번에 우리 김진풍 집사님이 어? 뭐 하라고 그랬죠? 예?
은혜 받았습니다.
뭐 하라고 했잖아요.
목사님 설교에 은혜
목사님께 은혜 받았습니다.
예, 말씀에 은혜
받았습니다.
응.
받았습니다. 응?
사모님께는,
응? 사모님 사랑,
사모님한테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뭐 하여튼 그런저런 얘기들 뭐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자꾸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고 늘어나요.
응.
그러면 어느 순간인가 진짜 그렇게 바뀌어지는 거예요. 예?
음,
제가 군에 있을 때 인사가 뭐였냐면 샬롬이 샬롬 샬롬. 그래서 다 샬롬 하는 거예요. 처음에 시키니까 안 해. 근데 제가 하라 하라 맨날 하고 찬양인도 끝나고 나서 샬롬 아, 안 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누가부터 이제 하기 시작해요? 군종들 핵심 멤버들이 이제 샬롬 샬롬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 이 사람들이 한 뭐야 한 이십 명이 군종을 이제 제가 그 이십 명 정도를 관리했거든요. 그럼 이 친구들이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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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명이 인사하니까 순식간에 사십 명, 팔십 명 막 다 샬롬 샬롬. 응? 그래서 밥 먹을 때도 샬롬, 만나도 샬롬, 헤어질 때도 샬롬.
참.
응? 그러니까 정말로 샬롬이 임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어, 영적인 깊이를, 응? 밥은 잘 먹고 있고 웃는 일도 있는데 말씀과 기도가 약해지고 그러면 목장에 힘이 없습니다. 교제와 영성을 균형 있게 해야 됩니다.
아멘.
물론 사람이니까 제가 늘 얘기하지만 아 맨날 모였는데 막 너무 막 말씀 영성 막 이렇게 하면 뭐예요? 수준이 있는 분들은 잘 뭉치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되게 부담스러운 자리가 되거든요.
아멘.
그래서 이분들이 부담스러워서 저기는 급수 센 사람들만 모이는 장소인데 안 가. 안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런 것들을 리더하는 사람이 조율을 잘해서 어? 목표는 어? 균형 잡힌 영성을 가지고 더 성숙해지고 하는 것이지만 그 과정은 사람들 개개인의 그런 어떤 정도를 잘 봐가면서 이끌어가야 되는 겁니다.
아멘.
예? 아니 저기 그 주일날 오는 것도 힘든 분한테 어? 뭐 새벽기도 오라 그러면 그분이 오겠습니까? 안 와요. 예? 그래서 주일날 잘 오시면 그 다음엔 어떻게 해요? 수요 예배도 좀 오세요. 금요 기도에 좀 오세요.
구역 모임도 좀 오세요. 어? 그래서 그걸 또 잘 와요. 잘 따라와요. 그 다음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이왕이면 새벽 기도에 와가지고 기도하면 좋겠다. 이게 단계를 거쳐서 이끌어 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어, 누군가 한 명이 하려고 하면 늘 문제가 생깁니다. 따라서 하시죠. 같이, 함께.
같이, 함께.
예, 같이 하는 거, 함께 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아멘.
찬양도 그렇잖아요. 앞에서 인도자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동역해주면 더 신이 나고요.
아멘.
어? 또 여러분들이 막 앞에서 내가 인도한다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막 신이 나서 하면 앞에 있는 분들이 앞에서 인도하는 분 그게 다 보이거든요. 막 여러분이 박수도 쳐주고 일어나고 손도 쳐주고 막 여러분의 얼굴이 어? 밝아지고 입꼬리가 올라가고 그러면 앞에서 인도하는 사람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힘이 나요.
막 이, 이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영적 커뮤니케이션.
아멘. 아멘.
막 주고받고 주고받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멘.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하는데 여러분이 아멘 아멘하고 쏙쏙 받아들이고 그러면 설교할 때 굉장히 쉽습니다.
아멘.
그날은 마치 천국에 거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그런데 설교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탁탁 부딪히고 느끼거든요, 영적으로. 그런 날은 목회자 죽는 거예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어? 찬양 인도하는 것도 그렇고 신앙생활도 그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같이 움직이고 같이 해주고 함께 해주고 그런 것들이 자꾸 일어나면 그런 데가 부흥하고 성장하는 겁니다.
아멘.
근데 모일 때마다 뭔가가 쎄하고 싸하고 괜히 막 뭔가 부담스럽고 그러면 그 다음엔 어떻게 해요? 다짐을 하거든요. 내가 절대 이 모임에는 다시 가지 아니하리라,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 안 하고 그러는 사람들도 자꾸 교회 와서 밥을 먹게 하고 같이 교제를 하고 같이 만나고 그래야 여러분 사람이 바뀌는 거예요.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제가 시골교회에서 목회할 때 권사님들, 집사님들, 남편들을 제가 자주 만났거든요. 가서 툭하면 일부러 밥도 사달라고 그래요. 아니 선생님 밥 좀 사주세요. 그러면 이분들이 또 사줘요. 선생님 지난번에 어? 제가 밥을 얻어먹었으니까 제가 한번 내야죠. 그럼 내요. 같이 몇 번 밥을 먹어요. 그러면 어떻게 교회 부흥회라 한다든지 특별행사 하잖아요. 그러면 선생님 우리 교회 예수 초청잔치 하는데 일오삼 구원대 초청잔치 하는데 교회 한번 놀러 오세요. 그럼 이분들이 밥을 먹었기 때문에 가끔마다 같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핑계를 대다가 아유 목사님 뭐 일이 있어서 못 와요. 근데 그게 뭐 여러 번 이렇게 그렇게 해봐요. 그러면 나중에는 어떻게 해요? 미안해서 아유 내가 한번 나가준다라는 생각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아유.
그게 나와 앉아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시골교회 그 남자 성도들이 생겨나는 것은 기적이 일어나야 돼요. 얼마나 안 나오는지 몰라요. 교회에 대해서 아예 그냥 담을 딱 쌓고 있거든요. 근데 이분들을 여러 번 만나서 밥을 먹고 이러니까 이분들이 교회 나오기 시작. 그래서 이분들이 기존의 교인들이 얘기해 주는 게 아니에요. 이분들이 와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동네 가서 얘기해요. 아이고 새로운 목사님, 그때 새로운 데가 아니라 한 삼 년, 막 이 년 지났는데 여전히 새로운 목사님, 새로우신 목사님 사모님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한번 나가보자는 거예요. 교회가 틀려. 목사님이 틀려. 아, 그 하동교회 갔더니 분위기가 바뀌었어. 그 이분들이 전도해요. 이분들이. 응? 기존의 교인들도 하지만 혼자 하면 힘들어요. 같이 하는 겁니다. 목장도 같이 하는 거고 교회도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같이. 응? 막 회장 하니까 회장은 회장의 십자가가 있거든요. 너 혼자 십자가 져. 그러고 다 이러고 있으면 회장 죽는 겁니다. 응? 목회자 사모, 교회 지도자들, 당신들이 십자가 져. 우리는 이렇게 하고 있을게. 그 교회는 죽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움직여지면, 응? 힘들 때가 중간에 있잖아요. 지칠 때가 있잖아요. 응? 매일마다 할렐루야만 좋, 좋겠는데 사람이 그게 아니거든요. 응? 지치고 힘들 때 그때는 또 다른 누군가가 이렇게 이끌어주고 도와주고, 응?
아멘.
그때는 내가 좀 쉬는 거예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기러기, 응? 같이 움직일 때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고, 그러다가 조금 내가 힘들으면, 응? 대장님 내가 좀 살살 움직일게요. 어 그거 쎄, 너 쉬어라. 그럼 다른 기러기가 조금 더 힘을 세주고, 응? 그래서 아주 먼 곳까지 날아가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응? 한 명 일어나서 죽으라고 하다가 푸르르 사라지고, 한 명 일어나서 하다가 푸르르 사라지고, 그런 데는, 그런 데는 힘듭니다. 우리 교회는 같이 움직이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아멘.
응?
그래서 어 이제 뭐 나눠서 찬양 인도하는 사람도 하고, 처음엔 다 잘 못하거든요. 못하니까 안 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자꾸 세워놓으면 바뀌어지거든요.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못하더라도 격려해서 하라고 하고 자꾸 하라고 해보라고. 기도도 리더가 그냥 다 하는 게 아니라 기도 담당하는 분을 돌려가면서 오늘은 기도인들을 집사님이 한번 해주세요. 그래서 집사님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있게 하고. 이게 끝나고 나면 조금 못했어도 어떻게 해야 돼요? 아이고 집사님 잘하네. 너무너무 잘하네. 그러면 이분이 그 다음에는 자기는 다 알거든요. 내가 오늘 좀 못한 거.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합니까? 더 준비를 잘해와서 진짜 잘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소그룹 교회, 가정교회의 성장 원리입니다.
아멘.
우리 교회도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이 서로 사랑하라, 제자로 세워줘라, 그리고 예수 복음 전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교회가 그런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목장은 단순한 모임이 아니고 살아있는 생명체, 움직이는 생명체가 있습니다.
아멘.
열매를 맺는 그런 곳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목장에서 열매를 맺고 또 이렇게 대그룹 교회에서 또 열매를 맺고 하는 균형 잡힌 교회로 우리 예수로 교회가 세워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우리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우리 찬양하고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면류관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주님이 홀로 가신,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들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